경매스쿨 현미경의 치우입니다.
염입니다.
우리가 경매 물건을 보다 보면 매각 허가도 있지만 불허가도 종종 나와.
네. 종종 나오죠.
근데 이 불허가를 볼 때마다 내가 느끼는 건데, 불허가 이유를 생각할 필요가 있을까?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불허가 이유가 명확하게 나오면 좋겠지만 명확하지 않은 경우도 상당히 많아.
맞아요.
이런 경우에는 불허가 이유에 집중하는 것보다는 불허가가 뭐에 났을 거라고 하는 생각만 유추할 뿐이지, 그거에 관한 부분을 꼭 뭐 탐정 추적하듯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고 봐.
좀 정답을 맞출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런 면에 있어서 불허가가 돼가지고 불안감이 많이 팽배해진 물건을 가지고 왔어.
저희도 이 물건을 보고 궁금해 했잖아요, 사실은.
꽤 많이 이 물건에 대해서 궁금해했지.
왜 불허가가 났을까 궁금하긴 한데 사실은 궁금해야 할 이유가 별로 없는 거죠.
나는 궁금해하려고 한다라기보다는 불허가가 나다 보니까 아, 다음번에도 쉽게 입찰은 못하겠구나, 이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자, 어떤 사건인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사건이고요. 사건 번호는 202 타경 53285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상적동에 있는 용도는 답입니다. 성남 또 수정구에 이 농지가 잘 안 나오는데 농지가 또 나왔네요, 경매로.
<clears throat> 성남의 농지는 사실상의 농지라기보다는 어떻게 봐야 될까? 거의 뭐 개발의 흐름에 많이 따라가는 그런 농지다 보니까 아마 이걸 농지로 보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야.
지분토지이고요. 72평 정도 되는 땅입니다. 감정가가 1억 1,100만 원 정도인데 많이 유찰됐어요. 많이 유찰돼서 3,800 정도의 최저가에서 두 명이 입찰해서 낙찰이 됐거든요. 한 명은 5,515만 원, 그리고 2등이 5,500만 원. 야, 15만 원 차이로 낙찰이 됐네요.
이쯤 되니까 차순위 신고하지.
할만하죠.
그렇지. 이 정도는 저는 차순위 신고할 만하다고 봅니다.
억울하잖아요.
<laughs> 당연히 억울하지.
<laughs> 네. 2023년 10월 23일에 매각허가 결정 기일이었는데 낙찰자가 불허가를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차순위한테 그 다음 순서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런데 이론상으로 아, 1등이 낙찰을 받았는데 불허가 됐으니까 2등이 당연히 낙찰자 신분을 유지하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하기 쉽잖아?
네.
그런데 현실상으로 보면 2등도 낙찰자 신분을 유지하기가 되게 어렵다.
겁나죠.
당연히 이 불안감을 진짜 쉽게 떨쳐낼 수가 없어.
맞아요.
더군다나 지금 우리가 봐도 왜 불허가 했을까? 이게 계속적으로 끊이지 않는데 실질적인 차순위는 저 생각 안 했을까?
그렇죠.
당연히 하지. 그래서 이 차순위도 매각 불허가를 했어.
그렇네요. 여기도 보면 차순위 매각 불허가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가장 쉽게 유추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성남시 수정구 상적동인데 답이다. 농취증이 나왔을까?
그러게요. 그걸 이제 봐야겠죠. 자, 비구를 보면 지분 매각이고요. 또 자연녹지 지역이기 때문에 농지증이 필요해요. 그리고 여기도 농지취득 자격증명이 필요하고 미제출 시 보증금 몰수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 지역은 또 개발제한구역이고 제한보호구역이니까 군부대가 옆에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렇지.
그래서 왜 불허가가 났는지 서류 접수 내역을 보니까 처음 그 낙찰자는 농취증을 못 낸 것 같아요.
농취증을 신청을 했는데 못 낸 건지, 아니면 농취증을 신청을 했는데 나오는 날짜가 그 날짜에 못 나오는 건지, 그 부분이 불명확하긴 합니다.
그래서 아까 첫 번째 매각결정 기일에 이 낙찰자 누구누구의 농취증 제출 이게 없잖아요. 그래서 불허가가 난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차례인 차순위한테 그 기회가 주어졌는데 차순위 매수 신고인은 이 농취증을 제출했어요.
그러면 이 토지가 농취증이 안 나오는 토지는 아니라는 얘기잖아.
그렇죠.
그참 신기한 노릇이네.
그러니까 농취증을 냈으면 매각허가 결정이 나야 되는 게 맞는데 이 차순위는 왜 불허가가 났을까요?
차순위는 그렇게 되면 자기의 의지에 의해서 불허가를 한 것일 거고, 처음 낙찰자는 자기의 의지에 상관없이 불허가가 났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되면 땅에 대한 문제는 아닌 것 같아.
그렇죠. 이 땅을 보면 이 왼쪽 부분에 있는 땅인데 웬 바리게이트 같은 게 쳐져 있죠. 그래서 아는 분한테 물어봤더니 여기가 또 그 공군 기지라고 하더라고요.
아, 군부대구나.
네, 군부대가 있어서 여기 땅으로 진입하는데 이런 바리게이트를 지나서 진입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쪽 땅이에요. 이렇게. 그래도 도로를 접하고 있고 이쪽 위쪽 땅이에요.
어차피 이 땅이 지분이면 지분만큼 도로 부분을 떼어달라고 하면 될 일인데, 불허가를 했다라는 것은 지분인지 몰랐나? 이 생각도 들고, 뭐 생각은 분분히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이버 지도를 보니까 이렇게 바리게이트를 통해서 이쪽 위쪽 땅인데 우리나라 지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군부대가 있는 경우에는 이게 가려놓은 거거든요.
표시가 안 되는구나.
표시를 안 해놓고 이렇게 합성해서 이렇게 숲처럼 되어 있는데 구글 지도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안 해놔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네이버에서 만들어 놓은 지도이고 이게 구글 지도예요. 그래서 보면 이쪽 부분은 보면 H자가 누워 있잖아요. 네, 헬기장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가 공군 부대이고 또 거기를 조금 지나서 이 입구 앞에서 이렇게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이 땅입니다.
군부대가 있어서 부담이 있어서 낙찰을 포기했나?
그건 잘 모르죠.
근데 그 부분에 관한 부분은 입찰하기 전에 분명히 현장을 갔었을 텐데 이 부분까지 되다 보니까 지금 이 가격이 아무리 만만해져도 쉽게 입찰을 결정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얘기네.
그렇죠. 땅 모양은 별로 좋게 생기진 않았어요. 근데 지분이다 보니까 어쨌든 이 소유권 정리를 해야 되는 거죠.
소유권 정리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도 나는 저 아래 돌에 접해 있는 부분만 좀 잘라달라고 하면 당연히 그렇게 하지는 않겠지만, 그렇지만 그런 식으로 해서 협상을 유도하는 것이 좀 가장 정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은 드네.
당연히 안 잘라주겠죠. 공시지가가 그래도 꾸준히 올라가다가 작년까지 올라가다가 올해는 한번 주춤했고 내년엔 다시 올라가겠죠.
그러겠지. 어찌됐건 저 땅에서 농지가 맞니 틀리니 이런 것보다는 가격적인 측면을 보면, 아, 누가 봐도 성남에 있는 농지는 저 정도는 되는구나 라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을 정도의 참 높구만.
이렇게 3명이 공유를 하고 있고요. 3, 2, 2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 여기 배우자고 자녀들 둘 이렇게 되겠네요. 나이도 보시면 알겠지만.
딱 가족이잖아. 저 순위번호가 222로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상속이든 증여든 같은 시기에 된 거고, 이런 상황에서는 공유자가 아무리 많아도 그냥 나는 1로 보거든.
그렇죠.
1로 보는 것이 맞고 협상도 되게 쉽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이런 가족관계가 되어 있는 경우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3,800만 원. 한 번 더 떨어질 것 같아? 아니면 여기서 또 낙찰이 될 것 같아?
저는 한 번 더 떨어질 것 같아요.
나는 그러더라도 감정가격이 1억 1천만 원이기 때문에 지금 낙찰이 된다라고 봐.
그러면 12월 26일이니까 그때 한번 봐야겠네요.
이때 내기를 한번 하자고.
또 내기해요?
그럼
저번에 제가 졌는데.
나는 이번에 낙찰자가 나온다.
저는 안 나온다.
왜냐면 농취증이 한번 나온 선례가 있기 때문에 적어도 농취증 때문에 이 물건의 입찰자가 안 나온다는 건 말이 안 돼.
저는 둘 다 불허가가 났기 때문에 사람들이 쫄아서 이번에는 안 한다.
글쎄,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본인들도 이 물건을 분석해 보시면서 낙찰이 될 것인지 아니면 한 번 더 유찰될 것인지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